맨 앞에 있는 친구, 손 번쩍 든 친구, 뭐 듣고 싶어요?
맨 앞에 있는 친구. 네. 거위의 꿈이요?
거위. 그래요 난, 난 꿈이 있어.
어, 나 불러드리죠. 네, 불러 불러.
<laughs> 불러줘요.
형만 괜찮으면.
뭐든 뭐야 뭐.
형, 형 괜찮아요, 근데?
잠깐만, 후라이의 꿈이 뭐야? 거위의 꿈이지 꿈은. 그럼 나도 그렇게 생각해요. 진짜 후라이보단 거위야.
거위의 꿈, 거위의 꿈, 네.
후렴만. <laughs> 그
아니야, 한번 한번 불러보자, 우리도.
그래, 이렇게 이렇게 성장해 나가는 거야 우리도. 그래, 난 좋아. <laughs> 뭐야 이거 이거 verse가 어떻게 되는?
거위의 꿈을 듣고 싶었군요.
근데 아, 친구 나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제일 좋아하는 열 살이에요.
열 살이에요.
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거위의 꿈이에요? 아니에요? 그럼 제일 좋아하는 노래는 뭐예요? 아이브의 배그.
아이브의 아, 아. 그렇지.
반전의 연속이네요.
그러니까요. 친구가 좀 방송을 할 줄 아네. 아이브 저도 좋아요. 근데 일단 거위의 꿈부터 어떻게 해결하고 갈까요? <laughs>
정말 즉흥이네.
키가 그거예요?
난, 난 꿈이 있었죠.
어, 시작해. 갑자기.
버려지고 찢겨 남루하여도 내 가슴 깊숙이
보물과 같이 간직했던 꿈, 혹 때론 누군가가 뜻 모를 비웃음 내 등 뒤에 흘릴 때도 난 참아야 했죠. 참을 수 있었죠. 그날을 위해 늘 걱정하던 말하죠. 헛된 꿈은 독이라고. 세상은 끝이 정해진 책처럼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라고. 그래요, 난, 난 꿈이 있어요. 그 꿈을 믿어요. 나를 지켜봐요.
저 차갑게 서 있는 운명이란 벽 앞에 당당히 마주칠 수 있어요.
저 기타 없이 갈게요. 죄송해요. 없이 갈게요.
언젠가 난 그 벽을 넘고서 저 하늘을 높이 나를 수 있어요. 이 무거운 세상도 나를 묶을 순 없죠. 내 삶의 끝에서 나 웃을 그날을 함께해요.